皆さんこんにちは. SJPT 기출문제집 무료 강의 일 강 시간입니다. 저는 강남 와이비엠 쇼타 강사입니다. 자, 여러분 드디어 SJPT를 준비를 하시는 분들께서 정말 문의가 많았는데요. 기출문제집 이렇게 출간되었습니다. 자, 육 회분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데요. 저희가 SJPT를 준비를 하시는 분들께서 이런 문제로 대비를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문제를 엄선해 가지고 만든 문제집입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육 회분 세트로 잘 준비를 하시고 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 무료 강의에서는 이 육 회분 안에서도 특히나 중요하다 싶은 문제를 제가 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엑기스 같은 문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. 무료 강의지만 그래도 알차게 포인트만 딱 집어서 어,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. 끝까지 따라와 주시고요. 바로 수업 시작하도록 할까요? 자, 먼저 제일 부 자기소개 문제입니다. 여기서는 네 가지의 문제가 나오는데요. 준비 시간은 없고 답변 시간은 십 초입니다. 자, 준비 시간이 왜 없는지 여러분 잘 알고 계신가요? 자, 자기소개 문제는 매번 똑같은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. 자, 여기서는 이 번 문제 그리고 사 번 문제 틀리기 쉬운 포인트를 설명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요. 이 번 문제부터 바로 들어볼까요?
どこに住んでいますか？
여러분 잘 들어보셨나요? どこに住んでいますか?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? 라는 문제였어요. 자, 어디에 살고 있는지 답변을 하면 되는데요. 저희가 답변 예시를 두 개씩 준비를 했습니다. 첫 번째 거는 조금 간단한 답변 예시가 되겠고요. 두 번째 거는 구체적인 답변입니다. 자, 답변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서울 です. 자, 서울입니다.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요. 자, 장소, 살고 있는 장소를 말하고 그 다음에 です를 붙이면 됩니다. 가장 심플하게 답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러면 서울 です라고 말해도 뭐 충분히 답변이 되겠지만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어떻게 답하면 될까요? 자, 답변 예시 두 번째입니다. ソウルの강남구に住んでいます. 자, 서울의 강남구에 살고 있어요 라고 하는 건데요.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되는 거는 ソウルの강남구に住んでいます 이런 식으로 に 조사 に를 써야 된다고 하는 것이고요. 여기서 조사 で를 쓰면 안 됩니다. 어디 어디에 살고 있다 라고 할 때 반드시 に를 써야 된다 라고 하는 거 여러분 체크를 해주시고요.